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 어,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제가 이제 어제 토요일 날, 어, 제가 여기 드디어 간다. 여기 지금 제가 지난주에 어, 다음 주도주 테마가 뭐냐. 다음 주도주 테마. 그죠? 이제 바이오라고 했죠. 그 바이오에서 제가 좀 엄선해서 올려드리겠다. 그죠? 어, 시장이 이제 어떻게 변하는가 보고, 이제 딱 보니까, 아, 좀 제가 엄선해서 좀 올려드렸거든요. 현대바이오 지금 상한가를 필두로 해서. 그리고 이제 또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이거 저기 뭡니까? 테마가 새로 생긴, 금요일날 테마가 새로, 새로 생긴 종목들 또 올려놨어요. 왜 테마주를 집중해야 되나? 지금 제가 여기 올려놨거든요. 요런 부분들. 제 유튜브는 시리즈로 봐야 돼. 그냥 썸네일만 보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보는 게 아니고 제가 올려드리는, 그죠? 그걸 그대로 한, 한 꼭지 한 꼭지를 다 보면은 그 연, 연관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제 유료 방송을 들을 수 있는 형편이 못 된다 하시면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빨간불로 돼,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는 뭡니까? 아침에 일찍 제가 삼 분, 사 분 이렇게 찍어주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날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게 보라고 올려드리는 종목들이거든요. 뭐 이제 그런 조건이 됐을 때, 그죠? 뭐 그런 조건이 맞으면 하고 뭐 안 맞으면 안 하면 되고, 그죠? 저는 뭐 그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제 계속 오해하는 거, 우리가 뭐 이런 종목을 사놨고 여기에서 뭐 여러분들에게 사라고 한다. 제가 절대 그런 더티한 플레이 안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그렇게 쪼잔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뭐 치마만 둘렀지 여자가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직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고 뭐 씨 저거가 사갖고 뭐 그저 조금 사놨고 뭐 일, 이 퍼센트 뭐 묵으려고 저라나. 아이고 저 그래 안 합니다. 아시겠죠? 걱정하지 말고. 그 저도 이제 이렇게 올려드리고 나서 어 수급이 확 붙고, 그죠? 우리 회원님들도 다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그냥 간망해서 그날 수급이 세게 붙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주 제가 이거 유튜브를 사월 팔일부터 제가 찍었다고 했잖아요. 원래 제가 이거 이천십칠 년도부터 제가 유튜브가 만들어져 있었는데 제가 잘 안 했어요. 안 하고 이제 뭐 한 이천십팔 년 뭐 한, 한 일, 이 년 정도 뭐 군복 입고 찍고 막 이랬잖아. 그죠? 그때 이제 한 달 그 유튜브 수익률이 한 뭐 한 돈 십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laughs> 제가 세 배가 뛰었다고 했잖아요. 지난달에 내가 사월 팔일부터 찍었는데 오월 이십이일 날 그 싱가포르 달러로 이백칠십 달러 들어왔던데, 어, 삼, 삼십만 원 넘게 들어왔던데 세 배나 뛰었다니까. 엄청 큰 수익이죠. 예. 정말 여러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것이 제가 사월 팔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얼마나 줬습니까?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제가 사월 팔일 보세요. 제가 이제 이, 이 수익률이 하루 이틀 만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 사월 십일 날 움직인다면은 사월 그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 드리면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월화에 저점 잡아라. 푹 빠지면 잡아서 올라가면은 팔아라. 그죠? 이 사월달은 되게 좋았어요. 이 케이비지 요거는 이 주 만에 그 한 주에 수익이 안 났어. 그래갖고 제가 일주일 더 보라고 했어. 근데 백 퍼센트 넘게 났고 그 이후에도 더 났고, 미코바이오는 그 다음에 이 연상 나오고 막 이게 그 한 하루 이틀 만에 이 연상 나왔다니까요. 박셀은 뭐 상한가 한 방 때리고, 그죠? 시간에 상한가, 뭐 장중 상한가, 막 부르면 상한가였고, 사월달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오월달은 약간 소강이었죠. 그죠? 소강 상태였는데 보면은 그래도 뭐 그 나름대로 이것이 지금 화요일부터 목요일 돼 있었지만은 하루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 일어나왔다니까요. 덕양산업 같은 경우 이때 그 뭐 노동절 날 이렇게, 그죠? 대부분 보면은 이것이 한 이틀 만에, 하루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래 나온 거예요. 이게 천년만년이 아니라니까. 유월달도 마찬가지죠. 유월달도 뭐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 제가 두 번이나 더 추천하고 삼십 퍼센트 나오고 또 하고 뭐 이십사 퍼센트 나오고 뭐 피피아이는 뭐 그날 바로 나오고 아이크래프트는 뭐 그 상한가 나오고 바로, 그죠? 그 다음날 이틀 만에 상한가 나오고. 이제 요런 패턴 제가 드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잖아요. 오늘 또 이제 제가 요런 종목들을 한 여섯 종목 드리려고 하니까 매매 방법을 잘 듣고 아시겠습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아침에 주는 거는 아침에 주는 대로 매매를 해라. 그래서 제가 보세요. 어, 요 기다리면 때가 오는 종목 단기간에 그날 한 십오 퍼센트 나오고 시간, 시간에도 막 상, 상승하고 막 그랬고 금방금방 나오는 것도 많아요. 그리고 다시 갈까요? 해가지고 유월 이일 날 드렸는데 석경 에이티 상한가 나왔잖아요. 다시 갈, 이 종, 어, 이 종목 다시 갈까요? 이랬는데 어디 있습니까? 유월 이일 날이었는데, 음, 여기 있네요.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이 종목. 그죠? 그걸 딱 드렸는데 석경 에이티 바로 뭐 이틀 만에 상 때렸잖아요. 또 제이의 석경 에이티도 드려놨으니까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관찰을 하란 말이에요. 관찰. 아시겠죠? 딱 보고. 그러면 오늘 지금 이와 같은 수익률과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종목, 오늘 제가 한 여섯 종목 드릴 거거든요. 잘 들으시고 무조건 이 지금 드리는, 제가 드리는 이 종목은 무조건 눌리면 밀리면 사란 말이에요. 올라갈 때 사지 말고 제발 월화에 무조건 월요일날 푹 빠지든 화요일날 푹 빠지든 그렇게 푹 빠지면 잡으란 말이에요. 단 월화에 푹 빠져가지고 파동이 안 나오고 오일선을 깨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딱 여섯 종목 잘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참, 이, 이 지금 여러분들 안타까운 게, 이, 이 지금 사월 팔일부터 지금 이렇게 드리는 종목만 해도 수익이 얼마입니까? 예? 왜 이걸 안 합니까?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거 왜 안 합니까, 이거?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예. 지난주도 마찬가지잖아. 그죠? 자, 이제 오늘은 잘 듣고, 요, 이번 주에 드리는 여섯 종목은 아마 수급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난주는 사실 수급이 좀 애들이 그랬는데, 그리고 여기 이제 드디어 간다, 여기서 대박 난다, 여기 바이오 종목들 잘 보시고 아시겠죠? 지금 현재 수급이 들어와 있는 거니까 자기 종목만 고집하지 마시고. 자, 이제 에, 첫 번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에 첫 번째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그럼 이 현대바이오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요거는 상한가 기법에 의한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상한가 매매 기법은 뭐죠? 눌림이죠. 눌림목. 아시겠습니까? 무조건 밑꼬리. 아시겠죠? 월화. 그럼 내일 뭐 양봉을 이렇게 켜 있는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밀리는 걸 어떻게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밑꼬리를 잡아서 상한가는 원, 투, 쓰리 세 박자. 세 박자에는 갈자리거든요. 만약에 네 박자, 다섯 박자 늘어지면 어떻게 돼요? 탄력이 약해진다. 아시겠죠? 그래서 현대바이오. 지금 가장 또 핫한 이수페타시스. 무조건 뭐 할 때요? 눌리면 잡으란 말이에요. 밀리면. 아시겠죠? 무조건 얼마나 쉬워요. 지금 오늘 제가 드리는 종목, 종목은 전부 다 뭐예요? 밀리면 사란 말이에요. 올라갈 때 사지 말고. 올라가면 매수 포인트 놓쳤으니까 그냥 구경하세요. 그럼 뭐하러 달라붙습니까? 남 좋은 일 시키고. 밀릴 때 사란 말이에요. 이수페타시스. 그 다음 뭐예요? 지니너스. 다 이거 현대바이오는 바이오 지금 대장이고, 이수페타는 지금 뭐 이차전지, 그죠? 지금 이제 새롭게 모멘텀을 형성하고, 지니너스는 뭡니까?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테마, 미용기기 테마, 그죠? 거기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죠. 얘도 뭐요? 무조건 눌릴 때 사시라. 그 다음에 테라사이언스, 그죠? 요런 것들 또 잘 한번 보시고, 눌릴 때 여기 하루 이틀 눌려가지고 또 슈팅이 뭐처럼 백광산업처럼 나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대박이 되지 않을까요? 백강이가 어디 갔어요? 백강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백광산업처럼 되면은 대박이 되겠죠. 여기 보면은 백광산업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때, 그죠? 백광산업 어디 드려? 여기 드렸죠. 여기 이래 드렸을 때 여러분들 안 갈 것 같았잖아요. 아이씨, 뭐 이제 다 왔는데 뭘 가, 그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갔잖아요. 이게 계속 갔잖아요. 그러니까 차트 보지 말고 수급을 보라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 다음에 이제 이 메타랩스, 메타랩스는 제가 뭐라고 했죠? 어, 이거는 탈모였나? 뭐 아마 그럴 겁니다. 메타랩스 탈모 쪽으로 제가 바이, 바이오니아하고, 그죠? 요것도 지금 보면 끼가 많아요. 그럼 요런 것들 요렇게 음봉으로 촥 눌리면은 요러 요러 눌리면 다음날 입으세요. 이랬던 뭐 이십칠 퍼센트 막 이래 나온단 말이에요. 그 그럼 이런 매매들의 매수 매도 그거는 또 제가 어디에 또 올려놨습니까? 방법. 요 올려놨잖아요, 이게. 이거 어딥니까, 이게? 매수 매도 어떻게 한다. 아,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여기에 제가 매수 매도 자리 잠깐만요. 다음 주도 주 잠깐만요. 여기 있네. 대박 종목 매수 매도 자리. 요런 거 보란 말이야. 여기 제가 여기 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예, 얼마나 신경 써가지고, 예, 파워포인트에 딱 그림 그려가지고, 그죠, 해놨잖아요 지금. 딱 그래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그렇게 이제 한번 보시고, 막 천년만년 꿈을 꾸는 게 아니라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 단기간에 형성할 수 있는 거. 지금 또 하나 이제 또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또 이건 산업이거든요. 이거 지금 산불 관련한, 요 지금 보세요. 테마. 캐나다 산불 관련주. 그죠? 또 테마가 돼 있잖아. 지금 대장으로. 그죠? 그 이런 것들은 어때요? 이래, 나, 이래 날아간다 하더라도 저점이 있을 거고, 눌린다 하면은 thank you고 뭔가 있을 거라면 이 방법을 알아야 된다면 매매하는 트레이딩 방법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다시 한 번 더 요약을 해드리면은 현대바이오 제가 매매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지니너스, 테라사이언스, 메타랩스, 이건산업. 자, 요 여섯 개를 어, 이번 주에 잘 하셔가지고 또 다음 주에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저 뭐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예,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선, 내가 이걸 선택했다. 뭐 이거 뭐 좋고 나쁨은 없어요. 이거, 이, 이걸 선택했다고 이게 좋고 저걸 선택했다고 뭐 나쁘고 이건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했던 주식시장에서 선택을 했던 그 선택에는 여러분들이 책임만 조금 따르게 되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세 시 반에 일어나 가지고 내일 아침 뭐 단기적으로 뭐 할 만한 종목들, 포다닥 하는 종목들 좀 올려드릴 수도 있고, 뭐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것도 할 수도 있는데, 어, 오늘 제가 올려드렸던 이런 종목들 오늘 저녁에 잘 관찰하셔가지고 이번 주에 또 한번 성공 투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